한 수집가가 일본 골동시장에서 발견한 동전 하나. 녹슬지 않고 부식도 없는 이 동전은딱 보기엔 평범한 전쟁 시기 일본 동전처럼 보였지만 정밀 분석 결과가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. 이 동전의 재질은 일반 합금이 아닌 극한 온도와 충격을 견디는 군사 등급 금속이었고 그 밀도는 일반 화폐의 이 배. 망치로 쳐도 불에 넣어도 산에 담가도 손상이 없었죠. 더 충격적인 건 이 동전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군이 극비리에 실험했던 초경질 병기용 화폐라는 겁니다. 당시 군수물자 확보를 위해 개발되었고 극소량만 제작된 뒤 폐기된 줄 알았던 실험작 중 하나였던 거죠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이건 화폐가 아니라 전쟁의 흔적이고 어느 역사에서 사라졌던 자료의 실물입니다. 조폐공사도 공식 자료가 없다고 밝혔고 이후 이 동전은 국제경매에서 일억 원에 가까운 가격에 낙찰되며 전쟁의 망령이 남긴 금속 조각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. 단 하나 남은 전쟁의 조각, 당신의 서랍에도 비슷한 게 있을지 모릅니다. 여러분은 이 동전을 팔겠습니까? 아니면 역사로 간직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남겨주세요.